자기야, 나 지금 병원 가야 되는데 택시가 안 잡혀. 아, 그러니까 왜 이럴 때 출장을 가냐고.
고생 많으시네. 전 맘편한 택시 불렀거든요.
임산부 맘 편한 택시 편하게 타 맘 편한 택시 여유롭다 맘 편한 택시 맘 편하게 택시 타.
병원 갈 땐 맘편한 택시.
아, 자기야, 나 지금 배가 너무 당겨.
왜?
아, 또 신호 왔어.
어? 아, 진짜? 좀 와, 좀 와. 빨리 와, 빨리. 여보, 여보.
아, 지금 아프다고.
아, 알았어. 아, 근데 누가 내 차 앞에 차를 딱 막아놔서 아, 진짜 전화도 안 받고 이거.
차라리 그냥 출장을 가버려.
나 진짜 전화를 안 받아. 진짜 누구 차야, 진짜.
아우, 아직도 저러시네. 전 맘편한 택시 불렀거든요.
임산부 맘 편한 택시 편하게 타 맘 편한 택시 여유롭다 맘 편한 택시 맘 편하게 택시 타.
안전하고 편하게 부천시가 지원해줘요.
맘 편한 택시 맘 편한 택시 고민할 필요 없어. 맘 출산 장려로 편하게 타 맘 편한 택시가 지원해줘. 맘 편하게 택시 타.